25년 햇 사과 썸머킹입니다. 25년 7월 7일 출하되어 7월 19일까지 안동 공판장 트고 경매 평균 가격입니다. 24년보다는 높은 가격입니다. 25년 썸머 프린스입니다. 트고 평균 경매 가격입니다. 24년보다 높은 가격입니다. 25년 썸머킹과 프린스입니다. 7월 7일부터 16일까지는 비슷합니다. 17일부터 변동이 있습니다. 25년은 24년보다 가격이 얼마나 다를까요? 25년 썸머킹 가격은 24년보다 7월 19일까지 평균 가격은 28,182원 높습니다. 썸머 프린스는 25,523원 높습니다. 가격을 참고하시어 25년 사과 수확을 잘하시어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